초점이 안 잡혀. <laughs> 아, 됐다.
저쪽 부엌 쪽에 많은데.
아니, 아니, 못 지나갔어.
아니,
사람이 운전을.
이거 우리 이제 오픈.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뭐, 우리가 여행도 안 가고
민정이, 네. 하니까.
주세요, 여기로. 너무 맛있겠다.
Happy birthday.
하나,
예.
하나, 잠깐만.
그래서
하나, 둘.
뭐야, V야 삼이야?
우리 쳐다보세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미 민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민정이 결혼 축하합니다. 뿌이뿌이.
둘 다 너무 축하해. 좋은 픽. 좋은 픽. 아, 좋은 픽이라 했어, 처음에.
사랑.
야, 님 사랑하는 거야.
아니야, 그 네가 언니를 짝사랑하는 거야. 나 오늘 마지막에 다 먹을 거야.
아, 맞아, 그러네.
아, 실 좀 따라주세요. 짠 한번.
아니, 한 달 남은 거 실화냐고요.
맞아.
그 중요한 건 뭐 이것저것 정말 은근 많던데.
짠.
야, 매실, 매실의 효능이 뭐야?
소화.
그러면 계속 먹을 수 있다는 거야.
배부르면
맛있지? 야, 얘들아.
계란김밥을 먹어볼게.
별미라고요.
아예 담백한데?
이거는 위에 있는 이거 깻잎
이게 뭐야? 닭, 닭,
닭구이에 깻잎. 음. 여기 지점이 세 개 있는데.
아, 세 개, 세 개 있어.
어,
아, 진짜? 나 여기만 와봤어.
음. 너 이거 왜 카메라 안 해? 하야 돼.
오이사 뭔 뜻이야?
롤링.
아, 그래, 오이사.
다섯 시
이거는
그 할머니 집 매실장.
아, 맛있겠다. 아, 깨똥인가.
근데 맛없거든?
어.
계란 비린내. 근데 요즘에 이런 데가 좋다.
맞아.
사람이 많이 있어도 시끄럽지 않은데.
아니, 그리고 막 울리는 데 엄청 많잖아.
그래, 여기 사람 있어도 안 울린다.
응.
혼자서 못할 것 같아.
맞아, 맞아. 여기서 계란 어떻게 하지?
음. 쬐끔하고 말고 쬐끔하고 말고 쬐끔하고.
야, 만들어줄게.
부드러워, 계란이.
응, 만들어줄게.
우리 여름에 놀러 가면 그때 언니가 해줘.
진짜 이거 할 수 있어.
진짜로?
내가 더 맛있게 할 수 있어.
음.
응?
저 이거 제가 짜거든요, 스케줄.
여덟 달이 좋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갈 거면
갈 거면 그때 아니면 안 되잖아. 아니면 겨울에 가던가. 겨울은 덜 성수기잖아. 여름이 제일, 여름이 완전 휴가고.
아, 그러긴 하지.
겨울에 안 가기도 하니까.
해버리잖아.
돼지 보쌈 놔드릴게요.
어, 먹어버려.
아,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엄청 섬세하시다.
미쳤다리, 미쳤다리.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보인다.
완전 쫀득한데?
이거?
응.
음.
어떤 느낌이야?
한 명이 계속 따라줘야 되잖아. 신나.
<laughs> 아니 이거 아, 좀 남아있어. 근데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다. 난 수요일까지는 미친 듯이 잠이 쏟아지는 거야. 근데 운전을 하면서도 그 졸음이 쏟아지는 게 막 느껴져.
음.
그래서 아,
이 패턴도 무너지고 못 쉬고 해버리니까 좀 힘들지.
이런 거야. 아예 그냥 계속 잠을 아예 거의 못 자다시피 해버리니까.
고생했어, 우리 신랑.
새로 생기는데?
색이 베, 베이지잖아. 그래서 첨단 이즈리 유니클로 앞에 퍼즈스는 거기 거기 이 층에
어디에 생겨? 음.
무슨 카페?
들어가는 홍대에
아.
아, 나 나 지금 찍는 거 그건 줄 알았어.
있는 카페처럼. 주먹자랄. 저도 한번 따라해볼게요. 아, 나도 그렇게 먹어봐야겠어.
가만히 있어봤지.
은정아 천천히. 오늘 마지막이야. 오늘 영원히 마지막. 저희 알감자 하나랑요. 새우구이 하나 주세요.
이거는?
배주?
아, 아, 저희 배주도 하나 주세요.
일단 전화를 이제 어, 여보세요 하고 받았는데 어, 전신아님 되시죠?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네. 이러니까 여기 송파 경찰서인데요. 이러는 거야.
아,
근데 약간 어?
우리가 말로만 듣던
어.
말로만 듣던 그.
근데 약간 나도 순간 아, 했던 게 왜냐면 내가 막 서울 자주 가니까 송파? 송파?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야.
잠실 쪽.
잠실 쪽이니까. 왜냐면 잠실을 또 갔다 왔으니까. 어, 어, 그러니까.
내가 내가 뭘 나한테 갔나?
근데 생각을 다시 해보니까 경찰은 개인 번호로 이게 연락이 안 오잖아. 뭐 그 하지 않는 이상. 아, 그래. 그거, 어, 그거나 보다 생각을 이제
일일이로 이제.
아, 바로 생각났어?
하고 생각이 났어.
전화하면서?
어, 아 하면서 송파 경찰서인데요.
다행이다.
뭐 누구 누구님 아시죠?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에?
음.
이랬어.
뭐야?
그러니까 누구 누구님 아시죠? 에? <laughs> 여기 송파 경찰서인데요. 에? 어디라고요? 에? 에? 하면 나는 그냥 전화를 끊었어.
어.
그냥 어이가 없으니까. 근데 또 전화가 또 오는 거야. 똑같은 번호로 번호를 바꾸던지 그럼.
내 말이.
아, 어이없네 하고 또 받았어. 근데 똑같은 레퍼토리로 전신아님 맞으시죠?
<laughs> 어이없네.
<laughs> 여기 송파 경찰서인데요.
방금 방금 전화했잖아요.
방금 전화했잖아.
<laughs>
그래서 에? 에? 똑같이 나 그랬어. 그러니까 말도 존나 싸가지없네 이러는 거야 나한테.
아, 진짜?
어.
음, 느낌이 아이씨 이러면서.
아, 맞아, 맞아.
그니까 그래서 뭐? 하고 어이가 없네 하고 또 끊었어. 근데 또 전화가 오는 거야.
어, 뭐야.
그래가지고 근데 그 너도 좀 무섭잖아.
작전해? 응.
그래가지고 또 이제 근데 또 똑같은 레퍼토리 여기 송파 경찰서인데요. 또 이러는 거야. 그냥 아예 그냥 다짜고짜 욕을 하고 끊던지 차라리 송파 경찰서인데요.
아, 싫어. 오빠 싫어. 어.
누구 누구님 아시죠? 뭐 전신아님 앞으로 막 이렇게.
들어보지. 네, 근데요.
그래서 그, 그걸 말을 해. 그래가지고 네. 에? 근데 어디라고요? 어디라고요? 또 약간 또 이렇게 말했어.
어.
아, 말투 싸가지 없네 하면서 말투 싸가지 없는 거는 상관하지 마시고 사기나 치지 마세요 하고 전화를 그냥 끊었어. 그래갖고 이제 차단 이제 하려고 하는데
어.
또 쫓아갔어.
또 오는 거야.
어.
어, 무섭잖아. 그래가지고
어.
무섭다, 이제.
바로 바로 차단했다니까. 근데 이제 네이버에 검색해봤어.
이제 무서워진다.
근데 송파 경찰서 <laughs> 보이스피싱 되는
많아?
아, <laughs> 그 번호로
거야.
대박이다.
하네.
근데 그 번호 말고 또 여러 번호가 더 있나 봐.
있겠지.
와, 가위 봐봐, 얘들아.
야, 이거 놓치면 안 돼.
이용사가
왜? 그래?
기대할게.
내가 너무 트렌드네.
어, 감사합니다.
이걸 최대한 얇게 썰으라 그랬어.
이거는 좀 식초 맛, 식초 같은 맛?
어, 매실주가 더 맛있구나.
어. 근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배 맛, 배 맛이 강하진 않아.
그냥 안 묻으면 돼.
아, 양념.
다 먹어버리자.
항공이랑은 일단 끊었고, 저거는 일단 그래도 막.
응.
한국 건 얼마 줬어?
인당 한 백사십, 백오십 정도 되는 것 같아.
아, 역시 비싸다.
직항으로 뜨는 거 그냥 막.
여기에 소스는 트러플 소스고요. 호밀빵 같이 나오는데 빵에 소스랑 새우 소스 다중공 볶은 거 있어요. 같이 얹어서 드시면 돼요.
네.
머리만 따로 싸서 드세요.
응.
그래요.
우리처럼 이렇게 먹는 사람 없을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는 학교라 많이 안 찍고 다음에 놀러 가면 다른 거 트러플 트러플 하면
어,
음, 좋아. 향 많이 나?
새우는 어떻게 올려? 새우 이거 올려?
어, 올려서 먹어.
약간 매콤하게 해가지고.
야, 이거랑 이거랑 먹어봐.
이게 대박이야?
잘 먹네.
아, 진짜 맛있다. 이것도 좀 해줘.
우와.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바스켓 치즈케이크인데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게.
위에는 꿀이 뿌려져 있고요. 이쪽 앞에 보시면 말돈 소금이라고 소금이 있어요. 소금 조금씩만, 네, 조금씩만 찍어서 드시면 감칠맛 나요.
음. 감사합니다.
생일이신 것 같아서 혹시 초 하나 드릴까요?
어, 네, 그럼 너무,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와, 대박.
완전
근데 여기서 해야 여기서.
하나, 둘, 셋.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오는데요?
얼굴 안 나온대.
하나, 둘, 셋.
이게 트러플 소금 아니면 후추.
맛있다.
얼마지?
맛있네. 꾸덕한데?
보다
뭐 팔더라, 몰라.
안 불러.
안 돼, 안 돼.
아, 근데
뼈등심구이도 먹어야 되는데.
그래. 고등어 김파사.
<laughs> 입술 안 나게 먹으려다가.
나도 나도 살짝 떼서.
이상해. 되는 거 맞아요?
편집해주세요. <laughs> 잠깐만. 이게 손톱이.
맞아, 뭉툭하니까.
어, 힘들다.
근데
졸라 맛있어.
왜냐면 서류는 엄청 깐깐해지고 요즘 깐깐해지고 우리는
알아서 해주겠거니 하기도 하고 그냥 나이 어 나이 먹고 큰 소리 하겠지.
어 아랫사람들이 말하겠거니. 어.
또 그런 게 있을걸?
아, 감사합니다.
일단 찍어. 고정되어 있어.
생일 축하했습니다. 사랑하는 고기.
생일 축하했습니다. 후. 어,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응.
축하합니다.
걔 이름 뭐지?
누구야 이 사람이?
진짜로 말하잖아요.
아, 나 벌써 집에 있으면 내가 다 재워.
오빠 재우고 나온 거예요?
안 재워 낫지. 은서만 그냥 나가라 해서 그냥 재운, 자기가 재운다 해서.
네, 아까 아니, 저도 오늘 하, 뭐 할까 하다가 그냥 있었거든요. 얘들 뭐 다 안 된다 하길래
어휴, 뭐야, 여기 나오고 있었네.
모자이크 해주겠죠.
모자이크 해줄까요?
아, 그러지 마.
상관 괜찮아.
나중에, 나중에 은서랑 윤서 은범이가 아빠 움직이는 동영상 보고 싶어 하면은 신하 누나, 신하이 먹고 봐.
음.
이렇게 하고 되니까. 그 마스코트 얘기를 듣는 건데.
아.
그, 그 애기들 같이 손잡고.
왜 요즘 못해요?
아, 맞네, 저 새끼. 못하냐고? 개 못하지, 저 씨.
아니 지금 득점 일 위잖아요.
아, 그래?
일을, 그래, 그말 참, 그말 참 못 나왔다.
왜?
일은 맞아. 일이요.
아.
일은 맞아. 일이요. 근데 일이 맞는 퍼포먼스냐?
아니 뭐, 뭐 첼시는 일조에 맞는 퍼포먼스예요?
아니지, 그건 아니지. 첼시 이미 십일인데 십일이 맞는 퍼포먼스였잖아.
십일 위를 하지 마세요.
십일이잖아. 십일위에 맞는 퍼포먼스잖아.
아니 그게 어떻게 그게 십일 위에 맞는 퍼포먼스? 그러니까 일조에 맞는 퍼포먼스냐고요.
아, 그건 아니지.
그 말이라고요.
일주일 마시아씨. 손흥민 기가 막히게 넘을걸?
막 그런 경기 때 안 나와요?
이 다음에 아스날 하면?
은쿠쿠 또 엉덩이 부상이래요.
독일에서 존나 잘했어요. 여러분, 독일에서 잘했습니다. 독일 잘했는데, 나 신화, 나중에 신화, 그것도 한 만 명 되면 라이브 방송 하면 이렇게 하면 안녕하세요. 이러더라고. 라이브 날라다녔어.
음.
득점왕 도움왕 동시에 했어. 그러니까 야구로 따지면 타점왕, 뭐, 그 다음에 뭐, 수비왕, 이렇게 두 개 한 거야.
그러니까 수비도 잘하고 뭐
타격도 잘하고?
어.
타격도 잘하고 수비도 잘하고 이런 건데 이제 얘를 데리고 왔어요.
음.
이게 괜찮겠다.
아.
근데 얘가 못한 게 아니라 계속 부상이에요.
몸이 안 좋아.
그냥 못 뛰어요.
일단 나오면 잘해. 근데 못 나와.
한 경기 뛰었어. 뛴 적이 없어.
아.
근데 확실히 그건 있어. 나오면, 잠깐 나오면, 오오오! 이런 거 있어.
아.
근데, 그냥 병신. 내가 팔십 분까지 보다가 칠십 분까지 보다가, 아유, 말도 안 갑다. 내가 축구 보면, 근데 약간 요즘 그, 그, 그런 징크스가 생겼어. 내가 보면 진다.
오빠 보면, 어.
아유, 씨, 몰라다. 근데 이제 이미 난 팔십 분이니까 이미 그 생각했지. 아유, 이거 비겼다. 근데 진짜 장난 아니야. 아유, 이길 수 있는 경기 못 이기네 하고 잡다? 다음 아침에 일어났더니 손흥민 골로 생겼어.
이겼어요? 어.
내가 오 분만 잡았으면. <laughs> 혹시 아니야, 나도 혹시 옛날에 우리 가족을 지켜주시던 어떤 분이 보고 계시다면 저 애기 삼났습니다. 도와주세요. <laughs>
구걸이잖아요. 구독.
맞아요, 구걸입니다. 구걸 좋아요.
아유.
어,
그래서.
출발 비디오 자키 같은 느낌이다.
그래서
출발 비디오 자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거다 이거 이거 봐야 이거 봐야 돼. 이게 어, 이, 어, 이게 이게 내가 시작하자마자 바로 해.
이게 그 어- 오빠 말한 그거예요? 어디랑 한 거예요? 토트넘이랑.
루턴타운이라고 십팔 위 십구 위?
엄청 못한 게 있어요?
아 십팔 위 십팔 위였다.
근데 그 거기한테 이 분 만에 골을 먹혔다고?
그러니까 짜증나지 내가. 그것도 홈인데.
아, 홈구장이야 또.
네 골대 두 번 맞아.
아, <gasps> 근데 저럴 수가 있지? 아니, 한 번도 아니고 땅, 땅?
존나 봐. 그 사람들이 억까 억까 오진다. 아니 어제 손흥민 두 골 넣을 수 있는데 한 골만 넣는 거야.
오빠 생각 아니에요?
손흥민 화이팅! 핸드폰 넣으세요. 댓글에 넣어주세요. 손흥민 화이팅!
저는 저는
에프씨 서울이랑 할 때 보면 안 돼?
아 짜증.
형 보고 싶어.
이제 내년에 봐야 이제.
아, 한 번밖에 안 해요?
한 번 한 번, 아, 아, 한 번 더 하겠다.
한 번 더 해요?
어.
한 번 더 하죠.
구월, 시월 되면 한 번 해.
왜 이렇게 적게 해?
지금 경기 수가 많이 안 길어.
아, 그래?
야구처럼 발목 경기 아니, 아니요.
아.
좀 빡셀 수도 있어.
광주에서 하려면 내가 봤을 때는 언제 된다냐?
예매가?
한 내년 구, 아니, 올해 한 구월 정도 되겠다. 구월, 팔월?
이번에 광주 울산을 봐야 돼요.
울산 아직 이청용 있어?
있죠?
있지?
어, 울산도 보고 싶다, 그러면.
골 넣는다. 너, 어, 봐요, 봐요.
감독 말해, 감, 감독 말해, 감독.
어? 지금 골 넣는 거야?
골 넣어, 골 넣어. 어, 골 넣어, 골 넣어.
어, 봐봐.
어, 있어, 있어, 있어. 저 옆에?
주고 손흥민 슛.
골.
오.
근데 지금 저기서 많이 넣는데요.
저 위치에서?
저 위치에서 지금 오십 퍼센트 가까운데.
그래?
너무너무 예쁘다고 해도
너를 떠올리며 평소했지만 이번 한 번뿐이라는 걸.
나를 믿고 있는 너에게
아름다운 청춘이 앉아 밖에서 내려가자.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가만!
다시 우는 소리
이제 배터리의 호흡도 시간이 쌓이면서 이런 리듬이나 호흡은 더 좋아지게 됩니다. 네, 그렇죠. 반드시 그런 시간은 좀 필요한 상황이고요.
야, 춥게 입고 왔다, 둘 다.
아니, 안 추워. 더웠는데 손만 추워. 우산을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핸드크림 줄 사람.
여기는 저 차에 있어.
창피해. 손톱 안 자른 손인데.
괜찮은데? 응.
저 생각보다 옷이
나 티랑 그건 줄 알았어. 세트, 세트. 색깔이야.
아, 겠지만.
아니, 괜찮은데? 아니야, 괜찮아. 입나 봐, 입나 봐.
그래서 보통 있나봐? 일어나니까. <laughs> 갑자기.
일어나. 입나 봐.
일어나기까지 해야 돼.
괜찮네. 그래, 이렇게 잘 이렇게 똘똘똘 말아가지고.
아니, 봐봐. 아니, 여기가 호텔 있는지 몰라. 이렇게 두서없이 입는 게 맞아?
잘 말았지. 잘 입었네. 거기서도 이렇게 똘똘똘 해서 했잖아.
아, 근데 이거 아직 안 갖다 우리는 자기들도 끄겠다, 잘 먹어. 어찌됐든. 그치?
그냥 안전거리 확보 이런 걸로?
그치?
그럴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요즘
있는데?
냠냠냠.
잘 먹겠습니다.
파스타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와. 야, 근데 좀 싱겁다. 아니, 나 코로나
음, 음,
나 코로나인가?
아니야, 미세먼지 때문에 그래.
야, 마, 너무 맛있어. 근데 나 왜 싱거운 거 같지? 음, 맛있다.
괜찮아.
음, 맛있다. 나 이렇게 치즈. 보여? 예, 안 보이네. 할 때 힘들하지?
아,
너 똑똑하다. 왜 안 했어? 생각을 못했어. 아, 근데 라자냐 맛있다.
맞아, 맛있지.
근데 왜 이렇게 양이 적어?
작아, 좀, 좀하네. 아, 진짜 김민창 책 때문에 너무 빡, 너무 빡쳐가지고. 그게 진짜 빌런이다. 아니, 책을 심으로 구멍을 내는 거야.
일부러 빵꾸 낸 거야? 일부러? 그러니까 졸라.
그러겠지. 아니, 저 장난도 아니야.
아, 그래?
아, 진짜 짜증나가지고 난 몰랐어. 근데 애들이 선생님, 민찬이 책이 빵꾸 났는데요.
응.
이제 이러는 거 하니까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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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뭐 책에서 그 침 냄, 침 냄새가 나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어, 그만. 내 책에다 낙서를 하는 거야. 지 등골이가 된 거지.
응, 하나 예.
어. 괜찮아, 그만해. 너 이렇게 할 거면 친구들 방해하지 말고 그냥 교실 올라가. 영어 안 해도 되니까 올라가. 약간 그래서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면서 이제 옆에 친구 책에 낙서를 하는 거야.
그러면 안 되지.
그건 안 되지. 주아야, 너 똑같이 그냥 민찬이 책에 낙서해. 이러니까 또 걔는 또 못해. 그게 나쁜 걸 아니까. 해버려, 해버려. 그래서 <laughs> 눈이.
와, 선생님 착하다. 눈눈이 시전해버리네.
어, 나 하다가 너 오늘 공부하지 마 하고 이제 책을 뺏었어.
응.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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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십 분.
아, 그런 감정 소모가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얘네들이 빨리 수업 오늘 이거를 해버, 해야 되는데 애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거야.
진도도 빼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애들이 계속 선생님 시끄러워요 막 이러고 있고. 아, 근데 또
뭔데, 저거.
응?
저거 뭐야?
요즘에 아, 응?
이거는 진짜 뭔지 물어보고 싶어. 응, 뭐? 저거 아니야? 맛있다, 이 말이야. 이건 그냥 고구마.
그러지 않을까? 고구마. 고구마 많이 팔던데.
진짜?
그치?
맛있다. 근데 이런 거 싫어하냐?
괜찮은데? 나 이 정도 정도는 괜찮은데?
신나요?
왜 쑥 먹어볼까? 음,
음. 근데 단데 좀 약간 뭔가 향긋?
좀 뭔가. 네, 행복하면 돼. 여러분, 저, 음, 맛있어. 유전이 십일 일 갈게. 십일 일 오빠 말해야 되는데 말 안 했어. 목요일 날에, 목요일 갈 거야.
뭐야?
목요일에. 바로 전에. 목요일.
이야기하지 말고 이야기할 시간이 어딨냐. 저 빨리 쳐.
아. <laughs> 아, 나도.
그거 같기도 하고.
엘지가 일 등 했잖아.
아, 근데 몰라 또 몰라.
몰라. 자기야, 지면 뭐 어떠냐.
난 이기는 거 보고 싶다.
근데 또 이길 수도 있지.
맞아. 이길 수도 있지.